일단 이 게임이 스타킹 질감이 미쳤음. 여기서부터 복귀하게 존나 잘했단 생각이 들어요. 라고 말할 줄 알았니? 물론 저게 존나 뒤지게 좋기는 해. 근데 나 적쌤 더 원명엔소의 돈통은 보법이 달라. 형은 소전투의 전투에서 큰 만족을 느끼는 중이다. 여기에는 나름 그럴만한 스토리가 있어요. 사실 이 형이 말이야, 최근 들어서 워해머 미니어처 게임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아보는 중이요. 이게 M7 모델 사놓고 조립하고 도색 좀 하다가 이걸로 게임을 해보면 어떨까 싶더라고. 그래서 구글에 뭐 워해머 미니어처 입문, 사만 입문 검색해서 이것저것 보고 GPT한테도 물어보고 다 해봤는데 이 보드게임이 턴제 게임인데 많이 어렵더라고. 그래서 약간 욕구불만 상태였어. 아, 너무 감질나는데 턴제 게임 내가 안 해본 거 없나 하다가 소전투를 복귀한겨. 저번 영상에서 말한 제대로 된 미소녀 서브컬처 총게임 해보고 싶다, 그런 것도 있었고 그냥 이런저런 이유로 소전투를 복귀한겨. 근데 이게 복귀하고 게임을 해보니 뭔가 욕구 충족이 돼 여러가지로 이게 지금 뭔 개소리를 하냐 싶겠지만 농담이 아니라 진짜 전부 다 사실이란 거예요. 내 영상 보면 소전투를 뭐 인형 숙소 들어가서 스킨 감상하는 게 주 컨텐츠다, 그냥 십덕 인형놀이 게임이다, 댓글로 약간 그런 식의 말을 하. 아주 수상할 정도로 소전에 대해 잘 아는 친구들이 있던데 막상 나는 그런 걸 못 느끼는 중이요. 은근히 대가리 굴려서 플레이하는 맛이 느껴지는 중이요. 이게 내가 이상한 건지 워해머 미니어처 보다가 이거 봐서 뇌가 좀 맛이 간 건지 나도 몰라. 하지만 중요한 건 전투가 재밌다는 겨. 뭐 수미로 실드 걸고 사쿠라로 불태우고 뭐 나머지 애들로 적 때리고 이걸 그냥 대가리 비우고 자전 딸깍 해도 되지만 내가 좀 생각을 해서 전술을 짜거나 전술까지는 아니어도 대충 사격각 맞춰서 배치하는 거 생각해서 게임하는 거 재밌더라고. 숙소가 메인이라고 청자들이 말한 건 반쯤 장난이라고 생각 중이야. 그냥 대충 저런 말을 할 정도로 숙소가 개쩐다는 걸로 이해를 하겠어요. 그리고 이 게임이 존나 마음에 드는 게 극한 딸깍이요. 이것도 내가 복귀를 막 해서 그렇게 느끼는 걸지도 모르는데 재화수급 같은 게 극한으로 딸깍하면 자율로 전투 안 하고도 수급 가능한 그런 거. 그게 복귀 유저인 내 입장에서는 엄청 좋아. 툭 까놓고 말해서 부담이 없지. 아, 그냥 수전 몇 판 해서 자율 전투 활성화시키고 그 뒤에는 자율 딸깍. 피로감이 드래. 확실히 이게 게임 여러 개 돌리는 입장에서 보면 이만큼 편의성이 좋기 힘들어. 특히 내가 말이요, 툭 까놓고 말해서 게임을 이것저것 엄청 많이 하거든. 그래서 그런가 게임을 할 때 전체적으로 피로감이 꽤 있어. 근데 소전투는 편의성을 거의 극한으로 땡겨서 극한 딸깍이 가능해요. 그래서 직장인이 하기도 좋고 여러 게임 돌리는 입장에서 진짜 좋음.
이게 따지고 보면 처음부터 그렇게 나온 게임이라서 뭔 이제 와서 싶기도 할 텐데 내가 복귀하고 다시 해보니 존나 편하긴 편해서 말을 안 해줄 수 없어. 다음으로 이 게임이 미소녀 수집 게임이잖냐.
총이 보고 싶다고?
출시한 지 1년 정도 돼서 캐릭터가 꽤 많아. 좀 다양하게 골라 먹을 수 있는 그런 재미도 있고 모델링이 진짜 뒤지게 좋아. 이건 내가 좀 많이 놀랬는데 이게 1년 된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. 이 게임이 모델링 하나는 진심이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, 무엇보다 맨 처음 말한 스타킹, 이것도 참 이 게임이 스타킹에 미친 게임인지라 봐도 봐도 놀랍던데. 흠 흠 흠 아 스타킹 냄새 존나 맡고 싶다 라고 말하지 맙시다. 너무 천박하네요. 여러분의 그 천박한 생각, 천박한 드립, 응, 응, 응 안 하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? 아니 이 게임이 최대 장점이자 극강점이 스타킹이요. 뭐 그렇게 됐습니다. 스타킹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 게임이 스킨도 퀄리티가 좋아. 당장 내가 뽑은 최신 캐릭터인 사쿠라를 보면 하, 이게 스킨이 참 하, 하, 하 마음껏 감상하시오. 말리지 않습니다. 시원하게 그 갔다 오세요. 네, 흠. 그리고 복귀하니 하는 말인데 이 게임이 난이도가 제법 좀 있어. 복귀 유저 입장에서 알려주자면 너무 쉽지만은 않아. 형 지금 인형들 레벨이 한 40 정도인. 솔직히 내가 전력을 다 해도 못 깨는 구간도 있는데 이것도 나름 재미요소라고 생각 중이다. 근데 말이요, 나 뭐 좀 물어보자. 형이 사쿠라를 뽑았잖아. 얘가 딱 써보니까 순간이동도 하고 자동차 소환해서 교통사고도 내고 그냥 존나 강하단 게 느껴져. 뽑길 잘한 것 같은데 진지하게 이거 성능 좋은 게 맞지? 형 복귀 뉴비라서 몰라서 물어봄. 일단 대가리 깨져서 뽑았는데 그래도 궁금하긴 하잖아. 키. 현재 내가 아는 건 대충 사쿠라가 차세대 연소 파티고 그래서 존버 타야 된다고는 알아요. 근데 형 지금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수오미, 마키아토, 그 뭐냐 토토로인가 토로로인가 얘, 그리고 사쿠라 이렇게 4명인데 차세대 연소고 나발이고 이건 뭘 위주로 키워야 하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거든. 뭔 소린지 알지? 누가 댓글 좀. 영상 끝.